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이번 영상은 해파랑길 사십구 코스입니다. 저는 바로 거진 해맞이 산림욕장 산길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백섬 해상 전망대와 해오름 쉼터 그리고 해안길을 가다가 중간에 구름다리에서 응봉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침 햇살이 비추는 바다가 아름답고 바람이 상쾌합니다. 멀리 첫 번째 목적지인 백섬 해상 전망대가 보입니다.
From here,
백섬의 유래는 갈매기 배설물로 하얗게 보인다고 해서 백섬이라고 불리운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개방되었고 총 길이는 백삼십칠 미터, 높이는 최고가 이십오 미터입니다.
show me the sparkle in your eyes. Show me,
이 층 전망대에서 삼백육십 도 뷰로 멋진 바다와 산까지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show me the love that ripped me apart. Show me the love. Is it waiting for me? Show me the love that came from you. That came from you. I'm gonna fly away from here. Just make a wish and disappear. Dance on the stars in the
해안길의 장점은 이렇게 바다를 보는 것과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가는 것이죠. 이제 해안길은 끝난 것 같습니다.
wish and disappear. Dance on the stars in the moonlight.
이 지점에서 산길로 가야지 응봉으로 갑니다.
That I'm alright. Will you make Me your eye. Show me the love that comes from the heart. Show me the love that ripped me.
작은 돌탑들이 많이 보이는데 응봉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군요. 어떤 분이 만들었는지는 모르지만 정성이 가득합니다.
이곳은 군사보호구역으로 무단 침입 및 촬영 시 관계 법령에 의해 처벌될 수 있습니다. 이곳은 군사보호구역으로 무단.
군사 보호 경고방송이 나오기에 살펴보니 레이더 기지로 추정되는 시설물이 보이네요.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내리면 너를 처음 만난 여기
쉼터를 발견했으니 잠시 바다를 보면서 쉬고 가겠습니다.
미련이 없지만 자꾸 서성이
화진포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좋은 응봉에 도착했습니다.
그냥 이곳이라서 함께 걷던 우리 어색한 발걸음에 넌 날 보며 웃음 짓곤 했지. 자꾸만 나 너를 생각하게 돼. 아직 늦지 않았단 바보 같은 맘 내게 전부였던 순간 기억하게 돼.
내려가는 길도 경치가 좋습니다.
단지 너를 알았던 짧은 숨결만
김일성 별장은 어차피 가는 것이기에 이 지점에서 관목원, 팔각전망대, 습지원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의 모든 것을 늘 떠올리곤 해. 바꾸고 싶은 순간들 되돌릴 수 없단 걸 이미 알고 있지만 자꾸 서성이게 돼. 함께 걷던 우리 어색한 발걸음에 넌 날 보며 웃음 짓곤 했지.
팔각전망대에서 화진포를 감상하면서 쉬기가 좋네요. 등산로가 잘 되어 있어서 불편함은 없지만 관목원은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고 습지원은 녹슨 드럼통이 방치된 것을 보니 실망스럽습니다.
자꾸만 너를 생각하게 돼. 아직 늦지 않았단 바보 같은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떠올리게 돼. 너를 생각할수록 다시 눈물이 흘러.
응봉에서 내려다보던 화진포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난 너무 사랑했나 봐. 아무리 애써봐도 잊을 수 없어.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떠올리게 돼. 너를 나의 영원한 사랑으로 느끼.
입장권은 삼천 원으로 별장 세 곳을 다닐 수 있습니다. 화진포 생태박물관은 현재 리모델링 중이라서 출입금지이고 주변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초소이었는데 리모델링해서 철새 관망대로 만든 곳입니다. 현재 사십구 코스라서 내 이름은 해파랑길이 끝납니다.
어느 사람이
그래서 화진포 관광안내소에서 다음 갈 장소를 정보를 얻기 위하여 방문합니다.
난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시고 축하한다면서 감사하게 방문 기념품도 주셨습니다.
네가 올 리 없지만 서성이게
이곳 별장은 선교사가 만든 것이었는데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오십 년까지 김일성이 사용했다고 하네요.
그냥 함께 걷던 우리 어색한 발걸음에 넌 날 보며 웃음 짓곤 했지. 자꾸만 나 너를 생각하게 돼. 아직 늦지 않았단 바보 같은
옥상에서 본 화진포는 아름답습니다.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기억하게 돼.
이래서 평양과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이곳을 별장으로 삼은 듯합니다.
단지 너를 알았던 짧은 숨결만으로 그날의 모든 것을 늘 떠올리곤 해. 바꾸고 싶은 순간들 되돌릴 수 없단 걸 이미
광개토왕릉이라고 하는 금구도입니다.
자꾸 서성이게 돼.
이규붕 별장도 선교사가 처음 건축했지만 그 후에 공산당 간부 휴양소였다가 휴전 이후에 이기붕 별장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어색한 발걸음에
규모는 초라할 정도로 작네요. 대략 열두 평에서 열다섯 평 정도입니다.
자꾸만 너를 생각하게 돼.
별장을 나와서 주차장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숲길을 통해서 화진포 콘도 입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늦지 않았단 바보 같은 말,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떠올리게 돼.
이승만 대통령 별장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생각할수록 다시 눈물이 흘러. 사실은 난 너무 사랑했나 봐.
화진포 해양박물관도 리모델링 중이군요.
아무리 애써 봐도 잊을 수 없어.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떠.
이제 화진포를 뒤로하고 성게의 고장이라고 하는 초도항으로 가겠습니다.
I'm gonna fly away from here. Just shut my mind and disappear.
대진항에는 배상공원이 잘 되어 있고 문어 마스코트가 재미있습니다.
To dance until sunrise. Show me the sparkle in your eyes. Show me the love that comes from the heart. Show me the love that ripped me apart. Show me the love. Is it waiting for me? Show me the love that came from you. That came from you.
계단으로는 대진 등대 올라갈 마음이 없었는데 여기에서 등대로 가는 길이 있네요. 코스를 이탈해서 등대로 갑니다.
Disappears. Dance on the stars in the moonlight. Keep telling myself that
등대 앞 배 모양 전망대가 있는데 대진항 전체가 다 보이고 바다 전망이 좋습니다.
show me the love that comes from the heart. Show me the love that ripped me apart. Show me the love.
대진 일, 이 해변에 오니 멀리 오늘 숙박지인 금강산 콘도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Show me the love that comes from the heart. Show me the love that ripped me apart. Show me the love. Is it waiting for me? Show me the love that came from you.
콘도 체크인은 출입신고소에서 사십구 코스를 완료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차진 해변을 지나서 통일전망대 출입신고소로 가고 있습니다.
I'm gonna fly away from here.
저기 앞에 종료 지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로써 사십구 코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해파랑길을 여행하고 있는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